당신의 그 그숨 뒤에서 함께 하는데, 절이 없는 욕심에 그방은 미련해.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? 나는 멀어짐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 썰고 말기만 한지 저니린가지 사이로 혼자 있나 느낄 때 이렇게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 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